요도에 돌이 생겨 김지연 원장을 찾아온 또치입니다. 병원 처치실이 영 낯선지 긴장한 모습이 역력한데요. 우선 초음파 검사를 통해 요도와 방광 안을 들여다봅니다.
방광은 깨끗하죠?
네. 약간 이런 결석사.
아, 좀 있어요. 좀 짜내야겠다.
비뇨기 질환 진단에서 소변 검사는 중요합니다. 소변에는 의외로 많은 정보가 포함되어 있는데요. 신장과 방광의 상태는 물론 염증이나 단백질 이상 같은 여러 질환의 단서가 숨어 있습니다.
또치 아까 전에 소변 검사한 거 진행 중이에요. 그래서 소변 검사상에 어떤 특정 크리스탈들이 보이지는 않는지 아니면 세균 감염이라던가 균이 보이지 않는지 이런 거를 지금 체크하고 있어요. 괜찮네요, 또치.